이제 슬슬 녹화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제 전교조 인천지부에서 참생선이라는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까 해요. 참생선. 어떤 프로그램 같습니까?
맛있는 생선이요, 먹는 거.
<laughs> 맛있는 생선, 참생선. 저기 안미경 선생님, 참생선.
아유, 당황스럽네. 참, 그러니까
참생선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이 프로.
참교육, 생생교육, 선은 선명한 교육인가?
네. 역시 예술가다운 답변이네요. 일단 의도는 그렇습니다. 참교육을 생각하는 선생님. 그렇게 해서 이제 참생선이라고
어,
아, 좋네요.
해서요. 앞으로 이런 우리 전교조 인천지부 내 선생님들과 면담이나 간담회 혹은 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이렇게 우리 지부 사람들과 나누는 방송으로 좀 담을까 해요.
아,
자, 첫 번째 시간은 지부장님, 이제 신임 지부장님과의 만남을 소재로 담아서 방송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왜 전교조인가입니다. 왜 전교조인가? 사실 전교조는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지만 사람들이 많이 들어봤지만 제대로 모르는 곳이 전교조입니다. 그리고 항간에는 이런 말도 있었어요. 전교조는 이제 그 노동운동으로서 교육운동으로서 과거의 역할을 많이 했다.
아, 그건 인정한다.
그거 인정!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전교조는 사명을 다했다. 전교조가 할 일이 없다. 이런 충격적인 이야기도 제가 좀 어디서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음.
자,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천 교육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교육에서 왜 전교조인가? 왜 전교조인가? 다른 단체들도 있고 다 같이 각각 다른 방향에서 협력하고 있지만 왜 전교조인가에 대해서 지부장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간담회를 시작했으면 합니다.
저 1월 1일부터 임기 시작한 전교조 인천 지부 지부장 안봉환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왜 전교조인가? 왜 전교조에 가입을 해야 하는가? 사실 이제 그거를 답을 하려면 사실은 전교조의 탄생 역사를 좀 알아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1980년대 중반에 한 여중생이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라는 유서를 남기고 자살한 사건이 있었어요. 이게 이제 그때 한국 사회 교육을 극명하게 이제 모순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교육은 국가가 교사를 통해서 아이들을 통제하고 학생을 통제하는 그런 도구로 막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촌지로 이야기됐던 그 교육에 대한 부조리, 열악한 교육 환경, 이런 것들이 되게 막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육의 모순을 해결해 보고자 이제 선생님들이 참지 않고 일어섰던 거죠. 그것이 89년에 전교조 탄생으로 이어진 겁니다. 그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전교조가 생각하는 어떤 교육의 참된 교육의 세상이 있다고 하면 그게 바로 참교육 운동이라고 이제 제안을 한 거예요. 참교육 운동의 내용이 이제 세 가지인데, 민족, 민주, 인간화 교육이잖아요. 민족, 민주, 인간화 교육. 민족, 민족 교육. 우리 민족에 대해서 잘 아는 거. 우리 민족이 처한 상황. 뭐 분단된 조국의 문제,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우리 민족에게 주어져 있는 굉장히 심각한 여러 가지 문제들, 이런 것들 제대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해 주자. 그게 이제 민족교육이죠. 그다음 민주교육은 이제 민주적인 것이 무엇이고 비민주적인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들, 이런 것들을 좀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민주가 뭐냐면 이제 자율과 자유잖아요. 자율과 책임, 자유 뭐 이런 것들인데, 이런 용어들을 아이들이 제대로 학습할 수 있도록 이제 도움을 주기도 하고, 그다음에 인간화 교육이라는 건 그런 건 인간화 교육. 경쟁에 빠지지 않고 성적에 매몰되지 않는 참된 삶을 가르치는 교육. 나 혼자만을 위한 교육이 아닌 모두를 위한 교육. 이런 게 교육, 이런 게 이제 인간화 교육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한 민족, 민주, 인간화 교육은 사실은 저희 전교조가 30년 이상 노력해왔지만 아직도 현실에서 교육 현장에서 실현된 것도 있긴 하지만 아직도 실현되지 못한 것들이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교육의 모순을, 아직도 존재하고 있는 교육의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조직이 있어야 되고, 그 조직이 저는 바로 전교조라고 생각을 하고요. 교육 문제라는 게 교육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사회와 국가, 경제의 모순들이 다 집약되어 있는 게 교육의 문제인데, 교육만 오로지 학교 교사들의 이익이나 복지나 이런 쪽에만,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그런 쪽에만 전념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저희 전교조라는 노동조합은 교사들의 복지라든가 임금이라든가 처우, 인권 이런 것들도 고민하지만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교육을 할 것인가, 어떤 아이들로 키워낼 것인가, 이런 큰 고민도 해야 되는 그런 저는 조직과 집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전교조가 아직도 필요하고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다른 교사 단체보다, 교사 노동조합보다 더 저는 책임과 역할을 많이 수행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 교원 단체들도 있고 사실 뭐 민족, 민주, 인간화 우리 전교조가 처음에 내세웠던 것들을 이제는 교육청도 얘기하고 있단 말이죠.
예.
예, 뭐 민주시민교육이니 무슨 교육이니 하지만 정작 학교 현실은 그것과 너무나 거리가 멀기 때문에 그것들을 교사 개개인의 어떤 전문성 향상으로만은 바꿀 수 없다. 그래서 이 어떤 조직된 힘, 그리고 이런 것들을 개혁할 수 있는 힘이 전교조에 있다라고 우리 지부장님께서 좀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